네, 안녕하세요. 주식은 역시 끼리끼리세 기릿입니다. 안녕하세요, 이름들. 자, 오늘 증시는 네 마녀의 날이라 그런지 안 좋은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. 빠르게 어떤 흐름이 나타나는지 보도록 할게요. 같이 공부하시죠. Let's get it. 오늘 코스피 0.2% 하락으로 그나마 여기는 잘 버티는 흐름을 나타내고 있으나 코스닥 이 상태가 좀 좋지 않죠. 1.3%는 하락하고 있으며 그리고 이 낙폭이 야, 이거 더 커지는 거 아닌가 이런 걱정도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. 800포인트 지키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코스피 매동을 보시면은 이렇게 보합권을 나타내고 있는데 그 와중에 연기금 매수가 꽤나 큽니다. 그렇다면 연기금 지금 무엇을 사고 있는가? 삼성전자, 두산에너빌리티, 포스코케미칼, LG화학, 신한지주, 현대차, 삼성 SDI, SK스퀘어를 매수합니다. 그리고 환율은 또다시 올라서 1320.9원, 미국 선물은 0.3% 정도 하락하고 있습니다. 코스피 선물은 보합권의 움직임 나타내고 있고, 그렇다면 지금 증시 분위기가 좀 이상한 게 뭔가? 바로 미국에서 고용지표가 나왔는데 야, 실업률이 3.4%로 반세기 최저치라고 하죠. 더 이상 좋을래도 좋을 수가 없을 만큼 정말 좋은 상황인 걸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증시는 또 빅 스텝 나오겠구나 하면서 침울해진다는 거겠죠. 시가총액 상위 종목은 반반입니다. 오늘 강한 섹터는 건설 관련주, 원자력 관련주, 보험 관련주, 그 반면 약한 섹터는 최근 들어 많이 올랐던 기업들이죠. 2차전지 관련된 애들은 전부 다 하락하는 모습 나타내고 있습니다. 그리고 폐배터리와 리튬도 같이 급락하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11시 기준 외국인 매수 상위로 보자면 현대차, 삼성엔지니어링, LG화학, 네이버, DB하이텍, SK이노베이션, LG엔솔, 두산에너빌리티, 현대모비스, 메리츠금융지주를 매수합니다. 빠이요!